당뇨병을 오래 앓다 보면 발 저림이나 화끈거림, 감각 저하 같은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은데, 그 이유는 발과 발끝의 말초신경이 가장 먼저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. 이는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으로 당뇨병 환자의 합병증 중 하나로 당뇨병 유병 기간이 길거나 고혈압, 고지혈증이 있으면 신경 손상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. 발끝의 화끈거림이나 감각 이상은 신경 손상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증상 완화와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식사 조절, 운동, 꾸준한 약물 복용, 금연, 혈압 및 콜레스테롤 관리, 발 관리도 이루어져야 합니다. 혹시 아직도 모르시고 계셨나요? 최고급 고품질 프리미엄 노르웨이 물개 오메가3 식약처 6중 복합 기능성을 인정받은 제품입니다. 혈행, 활력, 건강은 노르웨이 물개 오메가3와 함께하세요.